일단은 이렇게 지금 자동문 이렇게 비번 누르고 들어올 수 있도록 이런 것들은 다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돼. 왜 웃죠?
<laughs> 색이 같다고 하길래.
색이 같지.
<laughs>
그러면 왔어요. 그러면 같지. 색이 바랬다. 엄청 크죠. 제가 모서리 있으니까 봐.
그렇죠. 어디까지 가시는 거예요?
이 각도가 살짝 한번 왜곡시켜봤어요. 이러니 더 넓어 보이나?
<laughs>
네. 대구광역시에서 많은 분들이 가장 선호하고 또 전국적으로 유명한 구, 수성구죠. 수성구. 대구는 몰라도 수성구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십니다. 그 수성구에서도 가장 핵심지, 가장 빛나는 동네가 범어동이죠. 그 범어동을 입성하려면 아, 돈이 얼마 있어야 되지? 한 십억은 있어야 되나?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케이비시세 삼억 육천만 원의 범어동 팔십사 타입 아파트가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거기가 바로 여기 청구 성조 타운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준공된 삼십 년차 아파트지만 그 입지가 워낙 좋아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또 댓글로도 물어봐 주셨어요. 이 청구 성조타운 한번 리뷰해주세요, 리뷰해주세요. 제가 그 댓글에 부름을 받고 오늘 여기 왔습니다. 대구의 가장 강력한 학군지 수성구 범어동에 팔십사 타입 삼억 오천만 원, 삼억 육천만 원 실거래가 찍히고 있습니다. 자, 삼억 오천 기준으로 대출을 받는다면 칠십 퍼센트의 디딤돌 대출을 받았을 때 이억 사천오백만 원, 디딤돌 대출 금리 약 삼 퍼센트를 기준으로 가정해 봤을 때 원리금 균등상환 삼십 년 약 백삼만 원을 매월 지출을 하게 됩니다. 그럼 연봉 사천만 원, 오천만 원 정도 부부 합산 수준이라도 무리 없이 범어동에 이 내 집 마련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제가 왔습니다. 이 청구 성조타운 하나하나 낱낱이 깨알같이 여러분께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시죠. 자, 오늘도 마스터하우스님과 함께 나왔습니다. 이 앞에 사거리가 뭐예요?
아, 벤츠밸리 네거리죠.
벤처밸리 네거리. 이 벤처밸리가 대구의 자본, 그 다음 대구의 정책, 그 모든 것들이 모이면서 한창 떠오르고 있는 신흥 동대구의 강자 라인이잖아요.
맞습니다.
이 벤처밸리 네거리가 바로 코앞. 벤처밸리 네거리에 뭐가 들어와요? 대구 도시철도 사 호선이 들어오게 됩니다.
사 호선이 들어오죠. 네.
이천삼십 년에 사 호선이 개통하면 여기가 이제 역세권으로 변화를 하게 된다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벤처밸리 네거리 주변에 많은 아파트가 생기고 있고 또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요즘입니다. 근데 이 아파트 청구 성조타운이 바로 이 벤처밸리 네거리 바로 옆에 있다는 거. 대구의 수성구 범어동 이천십칠 번지 단지 개호는요, 천구백구십육 년 유월 준공된 세개동 사백사십오 세대 최고 이십 층 혼합식, 이 계단식도 있고 복도식도 있는 그런 아파트입니다. 주차는 사백칠십이 대, 세대당 약 일 점 영육 대로 뭐 넉넉한 편은 아닌데 범어동에 티가 여섯 좀 납니다.
네.
세월이 삼십 년 됐는데 일 점을 넘어선 아파트가 솔직히 흔하지 않아요.
없죠, 없죠.
보면 우리가 구축도 좀 가보면 영 점부터도 많았거든요. 영 점 삼 대 사 대도 있었단 말이야. 근데 여기는 확실히 대수가 좀 있는 게 그 당시에도 여기 사시려면 주차는 하실 만큼 차는 많이 까시되었다. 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십구 타입 스물다섯 평이 백구십오 세대고요. 스물일곱 평 칠십구 타입이 쉰여섯 세대, 팔십사 타입 서른 평이 백오십육 세대, 마흔다섯 평 대형 면적이 서른여덟 세대로 구성된 아파트입니다. 자, 일 층 상가인데요. 상가 보시면 빈칸 있어 없어?
와, 꽉 차 있네요.
여기가 나름 빈칸이 없는 상당히 잘된 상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쪽 면만 있느냐, 이쪽 봐보실까요? 자, 여기 봐보시면 일단 요즘에 찾기 힘든 게 뭐가 찾기 힘드냐, 이거 없어.
아, 많이 없어졌죠. <laughs>
지금 여기 참기름 냄새 솔솔 나거든요. 이게 잘 없단 말이에요.
네.
김밥사랑 그 다음 안쪽에 보시면 정육점, 패밀리마트, 파리바게트, 뚜레줄로, 그 다음에 배스킨라빈스, 그 다음 대구에서 마들렌 유명한 빵집 있죠. 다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상가가 상당히 잘 되고 있는데 이 상가의 힘은 이 라인이에요.
맞습니다.
요 라인이 이제 범어동 라인이잖아요. 여기서 꺾어서 좌회전하면 어디가 나와요? 바로 동천초등학교 나옵니다. 초등학교 얘기는 조금 이따 드릴 건데 이쪽 라인에도 학원부터 해서 상당히 비싼 아파트들이 즐비해 있는 이 범어동 라인입니다. 그래서 요 앞쪽으로 가시면 얼마 전에 분양을 했죠. 어나드 범어 라인이고, 요 뒤쪽으로 가서도 상당히 고가 라인들이 쭈루미 즐비해 있는 바로 그 라인입니다. 여기서 범어 푸르지오까지도 다 괜찮은 아파트들이 상당히 많고 또 많은 학군지를 원하시는 분들이 또 선망하는 아파트죠. 뭐 대구에서 만촌동도 있고 경동초 입주도 있지만 여기도 상당히 손꼽히는 최상급에 있는 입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마스터님, 이 근처에 또 아파트 옛날부터 잘 나갔던 아파트가 또 있죠.
네. 보이네요, 여기.
여기 하이페리온, 또 저기 힐스테이트가 또 들어왔죠.
하이페리온. 그렇죠.
이제 현대가 많이 힘을 썼던 그런 아파트들이 많습니다.
네. <laughs>
여기 위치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바로 여기로 꺾으면 중고등학교가 있죠.
맞습니다.
우리 축구의 명문 어, 박주영의 모교 청구중 청구고가 요 앞에 있단 말이지.
박주영의 고장. 그렇죠. 바로 앞에 있죠.
학교 중고등학교 물론 여기 수성구라서 다른 학교로도 갈 수 있지만 가장 가깝게 가고자 한다면 청구중고가 어디 있어요?
네. 바로 앞에 있죠.
바로 앞에 있죠.
네.
맞은편에 있고, 그 다음에 초등학교 아까 어디 있다 그랬어?
그 학교 바로 밑에.
네.
<laughs>
그러니까 여기는 초중고가 아파트 주변에 상당히 가깝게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자, 이 구칠보상로를 타면 바로 시내로 접근할 수가 있죠. 자, 여기 나가서 벤츠빌 내려가서 우회전 딱 하시면 동대구로, 좌회전 하셔도 동대구로, 그럼 동대구역 방면도 손쉽게 신세계백화점까지 차량으로 오 분이면 도착이 가능하죠. 동대구를 타고 쭉 내려가시면 공원의거리에 나옵니다. 그러면 또 어디를 탈 수 있냐? 달구벌대로를 탈 수가 있죠. 그래서 직진을 쫙 해. 그럼 어디를 갈 수 있냐? 화랑로를 또 갈 수 있단 말이야. 화랑로 타면 어디로 갑니까? 동대구 아이씨로 빠지죠.
그렇죠.
그러니까 사통팔달이 된다 안 된다?
된다.
된다. 거기다 동천초등학교 말씀드렸는데 학생 수가 천육백삼십오 명입니다.
우와.
원래 학생 수가 이 등이었는데 이제 몇 등이 됐냐면 삼 등이 됐어. 이 등은 용천초등학교. 이게 월배 아이파크 이 차 옆에 있는 학교인데요. 여기가 천칠백이십구 명으로 학생 수가 이 등이 됐습니다. 그럼 일 등은 어딜까?
동도?
일 등은 경동초등학교가 일 등 경동초등학교가 천구백칠십 명으로 가장 학생 수가 많습니다.
경동.
자, 지금 이거 듣다 보면 어?
대박이네.
우리 학교의 학생 수 이만큼, 우리 동네 앞에 있는 초등학교는 이만큼 됐나? 고민해 보시게 될 겁니다. 이 초등학교 학생 수, 물론 학령 인구가 줄고 있어요. 근데 초등학교의 학생 수 왜 중요한지 아세요? 초등학교의 학생 수가 이 주변에 얼마만큼 많은 분들이 모여들고 또 손바뀜 있는가를 나타내게 됩니다. 초등학교 학생 수가 많다는 거는 학교 보내기 좋다는 의미고, 그렇다면 이 초등학교 근처에 있는 아파트들의 손바뀜이 자주 일어난다는 의미거든요. 아무래도 현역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초등학교 일, 이, 삼 학년 때 학생의 학교에 가기 전 아니면 그때는 전학 가기가 쉬운데 오, 육 학년 되면은 친구들이 굳어버리잖아.
그렇죠.
전학이 좀 힘들거든.
네.
전학을 잘 못 간단 말이야. 그래서 저학년 때 손바뀜이 많은 게 초등학생인데, 초등학생 자녀들을 둔 부모들이 손바뀜이 많다는 건 그만큼 여기가 학군도 괜찮고 애 키우기 좋다는 얘기. 고로 여기는 아파트 가격이 오르고 손바뀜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가격도 올라갈 여지가 크다. 많은 분들이 선호하고 수요가 좀 있는 곳이다.
그렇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파트는 공급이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죠.
그렇다고 이렇게 선호하는 곳이면 더더욱 공급이 어렵잖아.
그렇죠.
근데 수요가 많다. 그렇다는 거는 이 입지가 좋고 나중에 가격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곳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초등학교 얘기를 많이 하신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아파트 아까 오프닝을 했던 정문 앞인데요. 여기서 한번 학교까지 가보겠습니다. 자, 가시죠. 뭐 중간에 빨리빨리 좀 넘기면서 할 건데 얼마나 가까운지도 보여드리고 또 주변 상권도 한번 보려고 출발했습니다. 우리는 어린이의 걸음으로 빼작빼작 걸어가시겠죠. 근데 벌써 보여요. 고개 한번 돌려볼래요?
와, 가깝긴 진짜 가깝다.
자, 저기 동천초등학교 저기 보입니다.
무슨 네.
여기 지금 횡단보도가 있죠. 아침에 어린이들 오면 여기서 이제 횡단보도 기다릴 거란 말이야.
그렇죠.
그럼 여기는 누가 나와 있게 안 나와 있게?
도우미분 계실 수도 있죠.
분명히 나와 계실 겁니다.
네.
나와 계시고 반대편도 한번 볼까요? 자, 여기 앞에 보면 대백마트예요.
네.
그래서 마트를 가보시면 딱 나와서 대백마트 가시면 됩니다. 뭐 아시겠지만 이런 마트가 있으면 상당히 생활이 편리하잖아요.
진짜 편하죠.
근데 큰 마트 가고 싶어. 그럼 여기서 화랑로로 쭉 따라가면 이 마트 만촌점이 차량 오 분 하면 충분히 또 접근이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보면 이렇게 몬스터 커피도 있고 여기 보면, 근데 저는 늘 궁금했어요. 이엠피 줄넘기는 뭔가 혹시, 예, 혹시 만화가 깎이나?
이엠피?
네. <laughs> 위에 보면 이제 웅진 싱크빅, 생각을 크게 하는 웅진 싱크빅도 있고, 이제 책을 나무처럼 높게 쌓으라고 책나무도 있고, 아무래도 학교 앞이다 보니까 학원가들이 빽빽하게 들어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저쪽에 줄넘기부터 해서 독서실, 뭐 여기 요 라인부터 해서 쭉 가면 학원들이 알차게 알토란 같이 또 돼 있어. 왜? 학생 수가 몇 명이라 그랬어요?
아, 잠깐 천 명이 넘는다면서요.
천 명, 천칠백 명이 넘는다고요.
천칠백 명.
선생님, 이 정도 학생 수가 있으면 학원 하실 분들이 이 학교를 노릴까 안 노릴까?
노다지다.
그리고 여기는 수성구에서도 학생 수가 두 번째로 많은 학교예요.
그렇죠.
그러면 학원비나 학생들 질이나 이런 면에서 학원 하시는 분들이 가만 놔둘 자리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 좋은 학원들이 꽤 많이 들어와 있다.
음.
여기도 많지만 차 타고 조금만 나가면 어디예요? 범삼 안삼 학원 또 다 모여있는 곳.
아.
나가서 좌회전은 안 돼.
가깝다.
X 돼 있잖아.
<laughs>
유턴 안 받고 마시면 바로 간단 말이야. 아니면 여기로 나가셔갖고 우회전 우회전 하시면 갑니다.
아, 돌아가도 돼요.
예.
네.
우회전 좌회전 하셔도 되고, 아, 길 많다. 그래서 금방 또 그쪽까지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장점입니다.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힐스테이트 범어 센트럴이죠. 힐스테이트 범어 센트럴. 우리가 뭐 범일센이라고도 많이 하는데, 여기는 가격대가 호가나 뭐 실거래가 거의 이제 십억 가까이 선에 한단 말이에요.
네. 맞습니다.
길 맞은편에 두고 있잖아요.
음.
물론 신축 구축 차이는 있지만 맞은편에 두고 지금 가격 차이가 어떻게 돼요? 거의 세 배 정도 차이가 나는.
거의 한 <laughs>
그래서 뭐 사람이 그렇습니다. 돈이 많으면 저도 좋은 곳에 신축에 좋은 데 살고 싶지만 우리가 자원은 한정되고 내가 살고 싶은 욕구는 또 있고, 그런 타협점을 찾는다면 이 아파트가 상당히 좋은 타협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얘기하다 보니까 다 왔어요.
왔어요.
제가 부모로서 저도 일 학년짜리 딸이 있고 사 학년짜리 초등학생이 있는데, 뭐 이 정도 거리 같으면 학교 갈 때 내가 굳이 안 가더라도 잘 갈 수 있다는 믿음, 신뢰 충분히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예, 그렇죠. 네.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믿음과 신뢰가 없으면 아침 데려다 줘야 되거든. 근데 여기에 많은 아이들이 함께 통학을 하고 학생들 천 명이 넘잖아요. 천칠백 명이 되면 이 길이 아침이 되면 어떨 것 같아요?
아, 바글바글하지.
그러면 <laughs> 누군가가 뭘 할 수가 없어요.
<laughs>
보는 눈이 한두 개가 아니라고 온 동네가 걸어다니는 씨씨티비, 제가 두 눈으로 똑똑히 바꾸면 이유가 주변에 너무 많기 때문에 아무 짓도 못합니다.
네.
학교까지 다 왔어요. 자, 요게 이 아파트의 큰 장점이다. 이게 이 입지의 장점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청구 성조타운 최근 거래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육일에 팔십사 타입 삼억 칠천만 원의 거래가 있었고요. 또 칠월 오일에는 삼억 육천이백오십만 원의 거래가 있었습니다. 뭐 말씀드린 대로 케이비 시세는 삼억 육천만 원 정도, 현재 거래되는 시세는 뭐 삼억 육칠천만 원 정도, 호가 역시 삼억 오천 근방에 매물들이 있는 거 네이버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구 타입 같은 경우는요, 이억 초중반선에 매매가 되고 있고요. 사십오 평의 호가는 오억 오천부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 주차 현재는 오전 시간이라서 그런지 저도 와서 빈자리 그냥 바로바로 주차를 했거든요. 넉넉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지하 주차장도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일단 단지 내부에 보시면 요즘처럼 조경이 화려하게 돼 있다거나 이렇게 수목이 울창하게 쫙 돼 있는 내용은 아니에요. 여기 토지 자체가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일 층 쪽에 보시면 여기 한번 돌아볼까요? 보시면 일 층 쪽에 이렇게 화단에 나무가 좀 많이 심어져 있어서 여기가 또 녹지를 구성을 하고 있고요. 아파트 주차장 중간에 여기에 또 녹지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서 뭐 소나무랑 이렇게 있는 거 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녹지 비중이 또 그렇게 높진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왜냐하면 이 공간이 주차장으로 썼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하 주차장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자, 여기 지하 주차장입니다. 옛날 아파트는 직주 뭐 접근이라고 말씀도 하시는데 바로 아파트에서 지하 주차장으로 연결된 엘리베이터가 있진 않아요. 여기는 지금 제가 엘리베이터 차량 통행하는 대로 내려왔는데 여기도 계단실을 통해서 내려올 수가 있고요. 지하 주차장 같은 경우에도 자리도 있고 상당히 좀 넓은 편이라서 주차 대수가 일 점 영을 조금 넘는 그 수준을 보여주는 그런 주차장입니다. 자, 여기 단지 입구입니다. 일단은 이렇게 지금 자동문 이렇게 비번 누르고 들어올 수 있도록 이런 것들은 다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돼. 그리고 들어보시겠어요? 들어보시면, 자, 여러분 진짜 중요한 얘기예요.
와, 이거 다 초등학교 때.
먼저 인사합시다. 이게 우리가 싸움에만 선빵이 있는 건 아니거든. 인사도 먼저 쳐야 된다. 안녕하세요. 네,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옛날엔 경비실이었을 거예요. 경비 아저씨가 이렇게 탁 열어가지고 어 왔나 하면서 했을 건데 요즘엔 이런 모습 바뀌었고, 여기 아파트 일 층 입구인데요. 이렇게 우편함 돼 있고, 여기는 엘리베이터를 사 년 전에 수리를 다 하셨습니다. 엘리베이터는 두 층당 한 개 홀수층에 내릴 수 있도록 그렇게 된 엘리베이터를 만날 수가 있어요. 세대로 올라가 볼게요. 자, 오늘 청구 성조타운은 청구 성조타운 안에 있는 연세부동산 김태형 소장님께서 세대 섭외를 도와주셨습니다. 와, 진짜 제가 네이버 부동산 보니까 연세부동산이 매물 정말 많이 갖고 있더라고요. 이 아파트에서 오래 중개하셨다고 하니까 궁금하신 점은 꼭 이 연세부동산 통해서 물어보시면 궁금증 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많이 궁금했습니다. 청구 성조타운 팔십사 타입 내부입니다. 여기는 약 십 년쯤 전에 리모델링을 싹 하신 집이에요. 십 년 전 감성이란 거 염두에 두고 시작하겠습니다. 근데 이 범어동에 이 입지에 이 가격대 실거래가 삼억 오천 육천 선, 케이비씨 삼억 육천, 요 가격대 대비 구조를 감안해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입구입니다. 일단 여기 신발장 돼 있고 중문, 우리가 전통적으로 좀 한 삼십 년 된 아파트에서 보는 그런 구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쫙 들어오면 짠! 바로 욕실이 있습니다.
음.
욕실도 십 년 전 수리해서 실직 뭐 있나요?
아, 큰 이질감 없어요.
어, 이 정도면 됐지 않나?
네.
여기 천장도 도배지가 아니라 에프알피로 이렇게 돔용으로 만들었고, 요즘에는 돔용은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맞아요.
요즘엔 플랫하게 거의 하고 여기 점검구 정도만 딱 들어가 있고 편편하게 돼 있고 돔용은 잘 안 쓰고 십 년 전이니까 이렇게 해놨고요.
그렇죠. 어. 음.
안쪽에 해바라기 요 레인 샤워기 또 들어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깔끔합니다. 이 집은 중개대상물이 아닙니다. 그냥 집 소개시켜 드리는 거니까 요런 집이 있구나 그렇게 재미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내부 첫 번째 서브방인데요. 방 사이즈가 자, 커 안 커?
어, 어? 와, 왜 이렇게 큰데요, 이거?
왜 이렇게 크냐니 확장했으니까 크죠.
오.
<laughs> 자, 여기도 구조 변경을 좀 하셨습니다.
<laughs>
확장을 하셔가지고 이 공간이 원래 발코니 벽면 공간 잘리는 공간을 보시면 되는데 확장을 하니까 확실히 쓸만한 방이 나옵니다.
그렇네요. 네.
그죠?
그렇죠. 네.
여기는 보통 벽지 색깔을 봤을 때 여기는 자녀방이 아니었을까 예, 생각이 좀 드는 그런 곳입니다.
음. 가능성이 있네요. 네.
여기 안쪽에도 보면 바깥쪽으로 이편한 세상, 여기 범어 이편한 세상이 어때요? 여기가 많은 분들이 이제 수성구 범어동에 어떻게 보면은 한때는 범어동에 들어가기 위한 관문으로 많이 썼던, 네, 여기가 이제 범어동의 시작이다.
그렇죠. 네. 장벽이었죠. 진입 장벽.
네, 여기를 들어와서 범어동에서도 조금 더 상급지로 높여가면서 그런 초입이라고 많이 말씀을 하셨던 그런 아파트가 여기 있고요. 또 저기 한번 보자고요. 뭐 깔려있어요? 일단 잔디.
네.
여기 어디? 청구중 청구고.
그렇네요.
그러니까 여기 아까 얘기했던 박주영님, 청구중 고등학교 없고 반열초등학교 없었으면 그분 기도를 하지 못했습니다.
축구의 도시. 아, 그렇죠.
그 모든 기도의 시작이 여기서부터 연그러졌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가 유성 스포츠 프라자거든요.
네, 아우, 유명하죠.
그러니까 지금은 안 하는 것 같은데 옛날엔 여기가 유명해서 수영도 하고 여기서 볼링을 제가 여기서 많이 쳤었습니다.
네. 아, 저도 볼링 많이 쳤었어요.
제가 동구 쪽에 살았기 때문에 동구에서 술 먹기 전에 워밍업으로 볼링을 치고 술을 마시러 갔거든요.
아, 그렇죠.
그래서 여기 항상 이용을 많이 했었는데 여기가 이렇게 많이 바뀐 게 참 신기하죠.
네.
이쪽으로 가면 이제 신천시장 방면입니다.
맞.
신천시장에 또 상권이 상당히 좋잖아요. 그쪽도 누려볼 수가 있고 뭐 그렇습니다. 자, 이 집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기에 한때 이슈가 있었죠. 이슈가 어떤 게 있었냐면 리모델링이라는 이슈가 있었습니다.
음.
우리가 리모델링은 재건축을 하기에는 이 건물 자체가 토지 면적이라든지 또 층수가 있기 때문에 개인이 갖고 있는 토지 지분이 많지가 않아서 이 사업성 때문에 재건축은 안 될 것 같고, 그럼 리모델링으로 좀 선회를 했었는데 지금 리모델링도 추진한 지 좀 됐는데 지금 조금 답보 상태인 것 같습니다. 지금 약간 뭐 그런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가 이제 거실입니다.
오, 잘 빠졌네요, 거실.
거실 사이즈나 안에 내부 구조나 이 또 우물 천장에서 역으로 위로 안 하고 잠깐 떨어지게 양각 음각을 반대로 조금 한 느낌이 있어요.
네.
이거 옛날에 판화 해봤잖아. 양각 음각 몰라요? 안 해봤나? 공부판화? 초등학교 안 나왔어요? <laughs> 한국에서 안 다녔나?
네.
자, 그래서 이렇게 좀 넓은 거실인데 여기도 티비 있는 자리 이쪽에 있고 저쪽에서 앉아서 보면 소파 자리 딱 공간이 딱 나오게끔. 그래서 뭐 우리가 여느 팔십사 타입 아파트들 볼 수 있는 그런 거실의 넓이입니다. 어때요?
아, 사실 발코니가 살아있는데도 거실 공간, 뭐 소파 놓고 티비 놓을 수 있는 공간에는 충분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 발코니를 확장 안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단열에 조금 더 장점이 있겠죠. 만약에 확장을 했으면 어때요?
걸러 들어올 수 있는 게 없어지니까 조금은 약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발코니 확장에 대한 행위 허가를 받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보양을 상당히 잘 하셔야 된다.
네.
바닥, 벽면, 천장, 사방을 다 따뜻하게 단열을 신경 쓰셔야 되고, 또 이 바깥쪽 샤시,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샤시가 지금 뭐예요?
아, 옛날, 네, 옛날 사시네요.
알루미늄이죠. 이거는 수리를 하셔야 돼. 여기 지금 보면은 이게 붙어 있잖아.
네.
뽁뽁이.
네.
이 뽁뽁이의 의미는 단열이 약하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근데 여기를 만약에 샤시를 요즘에는 시스템 창호로 바꿨다, 그러면 이 뽁뽁이는 안 하시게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런 거는 뭐 수리하시면 되는데, 여기는 지금 금액대가 이제 삼억 중반인데 여기 범어동이고 초등학교부터 해서 여기 상급지로 옮길 수도 있고, 솔직히 범어동이 이 아파트 주변 상권이 낙후돼 이런 얘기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자꾸 댓글로 주변 얘기하시는데 제가 보여드리는 부분들이 막상 살아보시면 주변 낙후된 데는 제가 별로 말씀 안 드린 것 같아요.
<laughs>
다 나름의 장점들이 있고 가격 대비 봤을 때 장점들이 있으니까 뭐 좋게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솔직히 깔 게 크게 없다.
네.
아, 좀 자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발코니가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길어요. 안방 쪽까지도 발코니 길게 돼 있어서 거실 발코니를 확장하시면 넓이가 상당히 폭이 넓기 때문에 아마 공간 자체가 훨씬 좀 더 쓰임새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우, 깊네요. 네.
여기는 행영 아파트에서 구조 변경하시면 나름의 메리트가 있는 그런 내부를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뭐 올수리 된 집은 안 보여드렸습니다. 근데 올수리 된 집들도 사진으로 만나볼 수가 있는데 그런 집들 뭐 네이버 검색 사진을 찾아보시면 야, 이렇게까지 잘 돼 있다고 이런 느낌이 좀 들어요. 근데 이제 입지는 또 변하기가 어려우니까 입지는 변할 수 있는 부동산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 이런 내부를 좀 꾸며서 사시는 것도 저는 좀 추천드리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어때요? 주방?
아, 여기는 한번 하셨네요.
십 년 전에 올리브영 하실 때 그 내용이고, 뭐 십 년 전에 이렇게 좀 차돌 느낌 나는 상판 이런 거 많이 쓰셨고, 색상도 이런 걸 많이 쓰셨는데 이런 것도 좀 색이 좀 같다.
깔끔한데요? 네.
뭐 올수리 하셔도 되고 요거는 시트지만 가리하셔도 어느 정도 쓸 수 있을 만한 그런 주방인 것 같아요. 왜 웃죠?
<laughs> 색이 같다고 하길래.
색이 같지. 그러면 왔어요.
<laughs>
그러면 같지. 색이 바랬다. 아, 이건 나의 바램입니다가 아니고 바람입니다.
네.
알죠?
그렇죠.
이건 그때 쓰는 색이 바랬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색이 바램. 어, 참 깔끔한 주방이고, 여기는 식탁 자리였던 것 같죠?
그렇죠.
식탁 자리 쓰시고 쓰시면 됩니다.
네.
안쪽에 뒷발코니가 또 있어요. 이 공간이 어디가 있냐? 뒷발코니가 또 있어서 그 넓은 뒷발코니가 준비가 돼 있고, 여기도 세탁기 건조기 놓을 수 있을 만한 공간 충분히 만들어지게끔 건조기 여기 들어가면 되잖아요.
아, 확실히, 예.
그죠?
그렇죠.
여기 세탁기 들어가면 되고 올인원 들어갈 수도 있고, 요즘에는 워낙 장비들이 잘 나와서 그렇습니다.
네.
자, 이제 여기는 두 번째 서브방입니다. 방이 큰 방 하나, 여기 하나, 안방 하나, 방이 총 세 개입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구조. 뭐 흔히 보는 그런 구조죠. 자, 여기 두 번째 침실. 여기는 확장을 안 했습니다. 두 번째 뒷발코니 쪽 확장 안 했는데, 보통 뒷발코니 쪽 확장을 좀 안 하는 경향들이 많이 있어요.
그쵸.
왜냐하면 뒷발코니 쪽은 좀 더 춥거든.
네.
추워서 뒷발코니 쪽은 살려놓는 경우가 좀 많긴 하더라고요.
네.
여기는 살려놨다. 근데 그것도 선택입니다. 네, 요즘 워낙 단지도 잘 나오고 해서 또 하시는 분들도 많고, 여기는 방 색깔이 약간 그린 그린합니다.
음.
취향이 뭐 여기는 또 자녀방으로 썼던 것 같은데 요런 벽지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희는 이제 아파트가 처음에 만들어 놓은 그 벽지를 저희 집에는 그냥 그대로 쓰고 있는데 실제 그냥 화이트 화이트 하잖아요. 근데 저는 이런 식으로 애들방 꾸며놓는 것도 상당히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도배지가 아까워서 도배는 안 했어요.
음. 음.
새 아파트 도배를 할 수는 없으니까. <laughs> 근데 좀 나중에 좀 도배가 좀 흐물흐물해지면 저도 이런 식으로 색감을 좀 줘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자, 여기는 이제 안방이에요. 안방 사이즈는 역시나 삼십만 된 아파트인 만큼 안방이 어떻습니까?
음. 사실 마스터룸이 가장 잘 뽑아내는 것 같아요, 구축 아파트들은.
엄청 크죠? 제가 모서리 있으니까 봐.
그렇죠. 어디까지 가시는 거예요?
이 집 각도가 살짝 한번 왜곡시켜봤어요. 이러니 더 넓어 보이나?
<laughs> 네.
네, 진짜 넓거든요. 근데 엄청 넓은 안방을 보여주고요. 여기도 창호, 나무.
아, 감성.
옛날 문양이 무슨 한자인 줄 알았어.
그렇죠. 이거 맞아요.
<laughs> 한자인가?
이거를 보면 예, 약간 할아버지 생각이 좀 나죠.
이러면서.
네.
네, 그런 느낌 나는데 이것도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도 욕실이 있어요. 안방 욕실도 다 수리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이렇게 수리된 모습 볼 수가 있고요. 내부도 뭐 어때요?
뭐 깔끔해요. 네, 네.
네, 샤워할 수 있도록 샤워 부스까지는 아니지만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욕실 다 만들어져 있는 이런 공간 함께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청구 성조타운 함께 알아봤습니다. 뭐 다른 거 보다라고 얘기하는데 갑자기 이게 보인다. 이거, 야, 이거 앤틱 대우.
어머야.
할 일은 많고 세계는 넓다.
네. 아, 그렇지.
예, 참 뼈아픈 과거가 있지만 어쨌든 대우의 그 아이디 홈, 아, 좋습니다.
일 세대 비디오폰인가?
네, 옛날에 제가 신세계 타운 갔을 때 삼성골로 또 저런 거 하나 보여드렸는데, 예, 앤틱한.
네. 있었죠. 네.
자, 다시 엔딩으로 가겠습니다.
네.
범어동이라는 게 대구에서 좀 상징성 있는 동네인 거는 모두 다 알고 계실 겁니다. 뭐 두산인도 제니스부터 해서 어나더 범어, 뭐 대구의 하이엔드급 아파트라고 하는 아파트들이 모두 모여있는, 대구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들이 모여있는 동네가 바로 이 범어. 뭐 서울로 따지면 강남 한복판 이라고 봐도 될 만한 대구의 센터죠. 그 센터에서 삼억대 중반의 가격으로 삼십 년차 아파트를 만나볼 수 있다는 건 아마 대구 분들 중에서도 어? 저기가 그 정도였어? 라는 분들도 계실 거고, 대구가 아닌 타 지역에 계신 분들은 어? 이라는 생각을 또 하실 수가 있는 가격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입지 여러분이 설명드렸던 만큼 초등학교도 가깝고 사통팔달 교통도 가깝고 또 도시철도 사 호선이 이천삼십 년 개통하면서 도시철도 역세권으로도 변모하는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 위치인 거는 자명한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 때문에 요 근래에 확실히 오구 타입 거래도 엄청 많았던 또 그런 거래 모습도 보여줬던 아파트인 것 같습니다. 어, 소장님께 여쭤보니까 그런 거래들도 전부 다 실거주가 비중이 상당히 높았다고 말씀하시는 거 보니 어? 이억대 삼억대 범어동에서 애들 키우면서 살 수 있는 아파트가 어디 있지라는 그 시점으로 봤을 때 상당히 좋은 선택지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오늘의 제 소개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 아파트 말고도 나는 여기가 궁금해요. 여러분의 생각들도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찾아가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구 전 지역 어떤 부동산, 어떤 고민 무엇이든 저에게 말씀 주시면 저희 드림홈 중개법인 제가 대표로서 하나하나 그 해결과 솔루션을 찾아드릴 수 있으니까요. 뭐 매물 접수부터 집을 구하는 내용 모두 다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발이부동산티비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